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곧 솔가레오하고, 아, 포켓몬스터 썬에서 솔가레오지만 전설의 포켓몬이 잡는 그 순간이 다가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번 화의 마지막에 울트라볼, 아, 하이퍼볼을 한 오십 몇 개 사놨는데 제가 다크볼하고 타이머볼을 어디서 파는지 한번 돌아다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맞다. 여긴 기술머신 파는 데지? 분명 여기는 얘는 특별한 몬스터볼을 파는 상인이 아닌 거 그, 그렇네요. 어, 그렇다면 다른 포켓몬 센터 몇 군데 들렸다가 그 다크볼하고 타이머볼을 파는 상점이 아직 제가 어딘지 파악을 안 했어요. 그래서 다른 섬에 가가지고 어, 에테르 파라다이스 말고 그 섬 몇 군데 들러가지고 어디서 다크볼하고 타이머볼을 파는지 좀 확인해 본 다음에 어, 그 다음 지가르데 있잖아요. 그 지가르데를 분해해 보겠습니다. 어, 어떤 부, 어, 분이, 시청자분이 더 댓글을 다시 달아주셨는데 지가르데를 분해하면 경험치하고 레벨이 다 리셋된더라고 <laughs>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지가르데를 키우다 보면 낭비이기 때문에 그 지가르데를 어, 예, 여기 안 파네. 지가를 한번 분해해 볼게요. 그게 아, 사실은 맞을 거지만 만약에 제가 실험해봐서 리셋되면 지가르데를 더 이상 키우지 않고 아예 투구분원으로 바꾸려고요. 그 전지충이 진화 포켓몬 있잖아요. 그게 스토리 진행하는데 더 좋을 것 같아요. 어, 벌레 타입도 없고 제가 전기 타입도 없으니까 어, 안성맞춤일 것 같습니다. 팀 조합에. 그래서 이번엔 이번 포켓몬 센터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에서는 몬스터볼을, 특별한 몬스터볼을 팔까? 어, 어 뭐야? 어, 어, 팔긴 파네요. 네스트볼, 럭셔리볼, 그 다음에 뭐 별거, 아, 네스트볼하고 럭셔리볼은 지금 필요가 없는데, 어, 딴 포켓몬 센터로 이동해 볼게요. 이게 매일마다 바뀌는지 아니면 그냥 매일마다 똑같은데 포켓몬 센터마다 파는 몬스터볼이 다른지 아직 모르겠어요. 매일마다 파는 몬스터볼이 막 무작위로 바뀌면 조금 더 몬스터볼, <laughs> 특별한 몬스터볼을 찾는, 어, 사는 그게 좀 더 어려울 건데, 그럼 한 방에 많이 사둔, 어, 여기는 한 명밖에 없네, 점원이. 어, 그렇다면 여기선 특별한 몬스터볼을 사지 못하고요. 다음 섬, 그 어디지? 아, 다음 섬 이름을 까, 알로라섬, 알로라 지방이고, 다음 섬 이름을 까먹었어요. 아칼라섬이구나. 아칼라섬의 그 포켓몬 센터로, 어, 이동해 볼게요. 지금 총 여섯 개가 보이는데, 제가 그 타이머볼하고 다크볼을 찾을 때까지 막 돌아다닐 것 같아요.
코니코니 시티에 도착했네요. 아, 여기도 어떻게 사, 점원이 한 명이냐. 큰 도시로 가야 되나? 어떤 데는 점원이 한 명이고 어떤 데는 점원이 두 명이네요. 타이머볼하고 다크볼 찾는데 조금 오래 걸릴 수도 있는데, 어, 보기 싫으시면 제가 유튜브에 지가르데 그 분해하는 거기에 시간을, 어, 올려드릴게요. 거기서부터 보시면 될 거예요. 어, 사러 왔다. 아, 기술머신 파네. 그럼 여기 포켓몬 센터는 또 아닌 것 같고 위쪽으로 올라와 볼게요. 이렇게 솔가레오 잡으려고 준비를 해놔야 나중에 솔가레오 잡을 때 그 후회 없이 잡을 수 있으니까 내가 미리 시간을 투자하는 거예요. 리피드볼, 타이머볼, 어, 타이머볼은 찾았다. 리피드볼도 <laughs> 몇 개 사놔야지. 그 다음에 타이머볼도 찾았으니까 한 삼십 개 사놓을게요. 어, 돈 많이 드네. <laughs> 뭐, 몬스터볼 사니까. 아무래도 그럼 이제 다크볼만 찾으면 되는데, 어, 잠시 공중날개를 해가지고 이번에는 여기 그 로열돔이 있는 로열 애비뉴로 날아가 보겠습니다. 여기 과연 다크볼을 팔까요? 어, 여기 매, <laughs> 그 아칼라 섬에 안 팔면 또 다, 다음 섬 울라울라 섬으로 넘어가야 하는데 기술머신 매장이네? 그건 볼 필요도 없고요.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어디냐? 어, 오 번 도로네. 오 번 도로 말고 팔 번 도로. 아, 오 번 도로 가봐야지. 그 마을에, 마을이나 도시에 두 번째 점원이 있는 것 같아요. 도로에는 한 명밖에 없는 것 같고 왠지 작은 포켓몬 센터일 것 같아서, 아, 역시 도로에는 한 명밖에 없네. 그럼 도로에 있는, 어, 포켓몬 센터는 피하러, 피하고 가야겠어요. 그럼 저희 수색, 여기 뭐냐? 이거 포켓몬 센터지? 십칠 번 도로네요. 포마을의 포켓몬 센터, 아, 이건 아니고, 아, 저, 저희가 그 스컬단을 싸운 장소라서 말리시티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도시 안에 있는 포켓몬 센터라 두 번째 점원이 있을 거예요.
그러네요. 두 번째 점원이 있네요. 아, 기술머신 매장. 이게 섬마다 기술머신 매장이 있나봐요. 아마 제 생각에는. 그렇다면 밑에는 어디냐? 카푸마을하고 십육 번 도로네. 카푸마을로 가볼게요. 그러고 보니까 지가르데를 바꿀 수 있는 그 위치를 잃어버렸는데 어딘지 생각이 안 나요. 아무, 어, 어떤 트레일러 아닌 거 생각이 나거든요. 어, 한 명밖에 없네? 어, 여기는 도, 카푸, 도로가 아닌데 마을인, 마을 레이더에도 불구하고 점원이 한 명밖에 없네요. 여긴가? 지가르데를 바꿀 수 있었던 곳이? 잠시만요. 이번 뭐 포켓몬 센터 지나가는 거니까 지가르데를 분해할 수 있는 곳에 도착하면 거기서 지가르데 분해하고 전지충이로 바꿀게요. 음, 분해하는 곳이 아니라면 계속 차-, 더 찾아야겠지만 결국 다크볼은, 어, 찾을 수 없는 건가? 야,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아, 지가르데 바꿀 수 있는 곳에 들어왔네요. 그렇다면 여기서 한번 지가르데를 분리해 볼게요. 지금이 레, 레벨 몇이냐 얘? 독 걸려가지고 레벨도 안 나온다. 하여튼간에 삼십보다 높으니까 한번 원래대로 되돌릴 수 없습니다. 기술의 능력, 리본 등 모든 것이 사라집니다. 아, 분, 분리해야죠 그럼. 아, 분리를, 아, 실수로 중지했, 중지했어요. 그럼, 어, 투급분원을 키워야겠네요. 원래 전지충이는 재미로 잡아놨는데, 어, 키, 키워야겠어요. 이래가지고, 어, 십 퍼센트 지가르데를 분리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뒤쪽으로, 저번 또 어떤 분이 댓글 다셔, 다셨는데, 여 뒤쪽으로 갈 수 있는 길이 나오더라고요. 저는 <laughs> A 버튼 누르면 된다는데 저는 안 보이거든요. 그 기-, 기술 머신이, 기술 머신을 얻을 수 있는 길이. 다시 한번 시도해봤는데도 없네요. 아, 뒤로 가도, 아, 여기 있구나. 밑으로 내는 거, 밑으로 내려가는 거였네요. 아, 저는 문 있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기술 머신 팔십일 번 시저크로스를 찾았습니다. 어, 시저크로스 찾은 거 다행인 것 같아요. 왜냐면 어차피 그 투급분원 키울 거니까 그 시저크로스가 강한 벌레 타입 물리 공격이라서, 어, 저거 찾으려고 하는 게 다행이에요. 저는 문 있는 줄 알았거든요. 저 시저, 그 <laughs> 시저크로스를 얻으러 갈 수 있는 얘 레벨 몇이냐? 그러고 보니까 삼십오네. 어, 삼십오면 괜찮아요. 아직 막 뭐 <laughs> 왕큰부리 레벨 오십 넘은 거 보면 조금 뒤처져 있지만 그래도 레벨업, 레벨업, 아, 잠시만. 전, 전지충이가 어, 교환한 포켓몬이 아니라서 레벨이 느리게 올릴 건, 느르, 느리게 오를 건데. 그러네요. <laughs> 아, 이럴수가. 그렇다면, 어, 혼자 투구포, 어, 투구포는, 아니, 레벨 좀, 아니다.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투구포노는 어느 장소에서 진화하는 포켓몬이니까 레벨이 낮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 제 생각에는. 그렇다면, 아, 여기 갈 필요가 없는데. 실수로, <laughs> 실수로 가버렸, 저희가 그 포마을인지 모르고 실수로 공중날기를 했어요. 그럼 이렇게 다시 전지충이, 어, 전지충이로 바꿨으니까, 아, 다크볼은 아쉽게도 못 얻는 것 같고요. 제가 지금 솔가레오가 동굴에서 나올지 아니면 밖에 환한 곳에서 나올지도 모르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다크볼이 필요할지 모르겠는데, 마지막으로 포니섬에 그 포켓몬 센터 한 번 더 들른 다음에 그 모험을 계속해서, 어, 진행하겠습니다. 결국, <laughs> 어, 네 개, 그 다크볼하고 타이머볼 찾는다고 네 개 섬을 다 왔다 갔다 해버렸어요. 기술머신 매장이네. 그럼 뭐 아이템 살 필요, 아니, 기술머신 살 필요는 없고, 어, 다시 하프를 따라서, 맘마드하고 하프를 따라서 그 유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아, 그나저나 하프가 살고 있는 농장부터 탐험을 해봐야겠어요. 거기 그냥 지나쳐 왔으니까. 어, 신기하게 풀숲을 많이 지-, 많이 지나왔는데 야생 포켓몬이 한 마리도 안 걸렸네요. 그러면 포니의 길에서 일단 왼쪽으로 빠져보겠습니다. 여기 갈 수 있나? 담이 무너져 버렸네요. 갈 수 없군. 뒤로 가봐야지. 괴력문이 있고요. 켄타로스에서 내려볼게요. 카메라 앵글이 바뀌어가지고, 아, 바뀌어도 상관없구나. 어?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있네? 어, 집 아닌가봐요. 어, 야옹이가 있고, 저기 지가르데 셀이 하나 있네요. 진아님에서 연락이 왔다로. 지가르데 코어를 또 하나 회수한 모양이네. 아, 이거는 몇 번 읽었으니까, 어, 이거 <laughs> 나올 때마다 무시할게요. 저기 가만히 있는 야옹이를 놔두고, 얘 누구냐? 암, 암멍이네요. 그 다음에 맘마, <laughs> 얘네 둘이 왜 티비 보냐? 어? 회복해주네? 그 튼튼밀크를 줬나봐요, 밀탱크가. 티비나 켜져있나? 근데 얘네는? <laughs> 어, 오늘도 먹어요. 말라사다 먹어요. 어, 그 얘네는, 맘마드는 근데 집에 있네요. 특별하게. 특이하게. 원래 밖에 있는 포켓몬이어야 되는데. 그래, 하포가 향한 곳은 피안의 유적. 포니의 거친 해완이 나와 지면의 색이 진한 곳인데 그곳에 가다 보면 나온단다 하고 할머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네요.
그러면 여기 하푸의 집을 나와가지고 오른쪽으로 빠져보겠습니다. 여기 어, 괴력몬이 농작물을 가꾸고 있는 것 같고 지가르데 셀 또 얻을게요. 그 다음 저 뒤에 있는 어, 몬스터볼, 아, 몬스터볼이 아니라 아이템을 주워보, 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어, 여기는 돌아가야 되는구나. 저거 주려면 그럼 뭐 풀숲을 건너가지고 걸어 지나가겠죠? <laughs> 아, 포켓몬이 나왔네요. 안 나오길 바랬는데. 일단 페리퍼가 나왔습니다. 예, 경험치 많이 주는 앤데 그냥 무시하고 도망갈게요. 아, 페, 아예 페리퍼 나올 거면 여기서 전지충이 훈련해도 되겠다. 근데 전지충이가 <laughs> 벌레 타입이라서 아니야. 근데 페리퍼가 비행하고 물 타입이니까 전기 공격하면 네 배로 들어갈게요. 들어, 네 배로 위력, 위력이 네 배로 증가할 거예요. 그러니까 혼자 플레이할 때 여기 와서 전지충이를 좀 훈련시키도록 하겠습니다. 페리퍼 자주 나오네. <laughs> 전지충이에게 딱 좋은, 어, 훈련 환경, 훈련 환경이네요. 뭐 페리퍼가 레벨이 약, 어, 약간 높긴 하지만 어, 근처에 회복해주는 밀탱크도 있으니까 어, 괜찮아요. 아이템 소모도 덜 되고. 그 다음에 위쪽으로 올라와 볼게요. 그 아이템 주러. 저기는 격투 아저씨가 못 가게 하는 것 같고, 여기 와가지고 빛의 돌을 발견했습니다. 어, 진화의 돌이네요. 아저씨한테 대화해봐야지. 포니 대협곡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섬의 왕 또는 섬의 왕의 허가가 필요합니다. 라고 해서 못 들어가게. 여기 포니 협곡이, 포니 대협곡이 전지충이를 투급분원으로 진화할 수 있는 곳이라 하더군요. 찾아보니까. 그러면 일단은 여기는 못 들어가는 것 같고 팻말을 읽어볼게요. 위쪽은 포니 대협곡, 왼쪽은, 아, 오른쪽은 피안의 유적. 그럼 오른쪽에 피안의, 피안의 유적으로 가야 하니까, 어, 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어, 거친 해안에 왔네. 위쪽은 뭐냐? 어, 뭐야? 구멍 사이로, 어, 트레이너가 저에게 승부를 걸어왔네요. 일단 위쪽은 깃발이 있는 곳이 아니니까 미니맵에서 밑으로 거친 해안으로 내려볼게요. 일단 포커부스는 뭐냐? 어, 와, 신기하게 생긴 포켓몬이네. 새롭게 등장한 포켓몬인 것 같네요. 얘 물타입이야, 불타입이야? 등을 보니까 막 불 용암 색깔이 있어. 노란색, 빨간색, 바위 타입인가? 어, 더스트 슈트 별로 효과가 굉-, 굉장하지 않을 것 같지만 <laughs> 그냥 써볼게요. 실험용으로. 어, 효과가 어, 별로 안 좋다는 안 나왔네. 어, 물, 불타입 포켓몬이구나. 그럼 뭐, 그 누구냐? 어, 더스트 슈트가 안 통했네요.
그럼, 아, 걔가 누구였지? 삼 세대 그 거북이 포켓몬 있잖아요. 불타입. 지금 생각이 안 나네. 걔랑 비슷한 포켓몬인가요? 그렇다면, 아, 쿼터스. 그래, 지금 생각이 났어요, 이름이. 이렇게 해서 따라큐가 오십일. 할비룡, 할비룡은 또 누구냐? 포켓몬 바꿔봐야지. 어, 메타그로스 바꿔볼게요. 우와! <laughs> 진짜 신기하게 생겼다, 얘는. 어, 무슨 포-, 용, 드래곤 타입 포켓몬이겠지? 아, 그러면 따라큐를 내보냈어야 되는데. 어, 뭘 사이코키네시스 써볼게요. 수룡 같네요, 모습이. 수룡은 이제 물에서 사는 용이라 해가지고, 그 혹시 공룡 아시죠? 물에서 사는 공룡. 그런 목이 길어가지고 그런 비슷하게 생겼어요. 막 색깔도 조금 물, 물과 연관된 그 파란색하고 초록색이 섞인 그 색깔이고요. 중간에, 어, 얘도 이게 신기한 포켓몬 많이 가지고 있네. 한 번도, <laughs> 아, 포켓몬 컬렉터라서 제가 가지고, 제가 보지 못한 희귀한 포켓몬을 두 마리나 가지고 있었나 봅니다. 다음에 저 왼쪽에 기술 머신 주러 갈게요. 가능하면 저기 트레이너를 피해서, 아, 파란솔 누나를 피해서 달렸다가 걸었다가 달렸다가 걸었다가, <laughs> 아, 결국 포켓몬에 걸려버렸어요. 뭐 달렸다가 걸었다가 이거 반-, 연속 반복해가지고 포켓몬이 덜 나오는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냥 혹시 모르니까 제가 걸었다 달렸다 걸었다 달렸다 해보는 거예요. 형사구스에게 도망을 치겠습니다. 그리고 기술 머신, 어, 얼음숲결을 찾았습니다. 기술 머신 많이 찾아, 찾네요. 파라솔 레이디 누나 또 피해가야 되는데, 아, 됐다. 어, 안돼. 여기 가면 걸리니까, 아, 원으로 뺑뺑 도네? <laughs> 그럼 나는 같은 쪽으로 돌아야지. 뭐야? 얘, 누, 얘 뭐야? 도망가 버리네? 아, 포켓몬인가봐요. 어, 그렇다면, 뭐야? 어, 지갈데세 이거 찾을게요. 그 다음에 이건 뭘까요? 갑자기 무슨, 어, 저거 나중에 타고 올라갈 수 있는 건가? 막 무슨 공기기둥이 솟아올라요. 아까 그 도망간 포켓몬이, 어, 이상한 포켓몬 같은데, 하여튼간에 여기 깃발이 있는 그 갑주무사로 지나는 포켓몬이었던 것 같아요. 이름이 생각이 안 나지만 나중에 뭐 잡을 수 있겠죠? 야생 포켓몬으로. 갑주무사 잡고는 싶은데, 일단 지가르데스 찾았고요. 아, 맘마드하고 릴리가 있는 곳에 도착을 했네요. 유적으로. 하푸는 먼저 들어갔나 보네요. 맘마드가 밖에 있는 거 보니까. 피안의 유적, 어딘가 엄숙한 느낌이 듭니다. 별구름, 유적 안에 들어가면 기운을 되찾을지도 몰라요. 피안의 유적의 수호신 카프느지느님은 신비한 물로 부정한 것을 정화시켰다고 해요. 그게 사실일까? 라고 할게요. <laughs> 뾰로통하네. 너무해요, 블루오션님. 별구름을 회복시켜서 블루오션님의 생각이 틀렸다는 걸 증명하겠어요. 그러니까 기다려, 별구름. 이번에야말로 내가 너를 구할 테니까. 그럼 블루오션님 가요. 어, 그렇다면 맘마드는 왜 밖에 있을까? 어, 모르겠지만 하푸하고 릴리를 따라서 피안의 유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무슨 이상한 버섯 같은 걸, 것도 보이는데 동그랗게 연꽃인가? 아, 바위 자라니까 연꽃은 아닌가봐요. 기, 길을 내리면 큰 바위를 밀면 되는 거였죠? 하푸님이 할머니가 말씀하셨잖아요. 그럼 괴력몬으로 밀어야겠어요. 으ክ! 리, <laughs> 릴리에가 자신의 힘으로 미, 밀어, 밀었나봐요. 저는 못 미터, 못 밀 것 같아요. 말도 못하기 무거워요. 그럼 괴력몬을 사용해야겠죠? 괴력을 사용해야 되니까. 괴력몬의 힘을 빌려야겠어요. 책에서 읽은 적이 있는데 분명 이렇게 쓰여 있어요. 괴력몬 푸시는 바위 앞에서 비 버튼. 막혔, 막혔을 때는 밖에서 머리를 식히는 게 좋아요. 뭐 괴력 써서 이 바위 미는 거는 퍼즐이니까 잠시만 와이 누르면 되었지. 그 다음에 괴력몬을 사용할게요. 크고 무거워 보이는 바위다. 포켓몬의 파워 밀을 수도. 잠시만, 이렇게 미는 게 맞는 건가? 아, 이렇게 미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제가 엄청 느리게 미네, 괴력몬이. 뭐 이번 퍼즐은 되게 쉬울 것 같아요. 첫 번째 퍼즐이라서 이렇게 밀어버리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밀어버리고 다시 돌아가지고 그 위로 밀면 될 것 같아요. 아, 괴력몬도 달리구나. 비 버튼을 누르면. 근데 달리는 속도가 걷는 속도보다는 걷는 속도에 비해서 그렇게 빠르진 않네요. 그래가지고 바위를 밀어가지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어, 여기 하푸님이 위에 계신데 릴리에도 뒤따라왔네요. 알로라의 유적! 이것도 책에서 읽었는데 수호신 포켓몬은 언제나 좋아하는 장소에 숨어있어서 쉽게 만날 수 없다고 해요. 하지만 유적에서 부르면 모습을 드러내기도 한다고 해요. 어, 릴리에를 가져왔네요. 아, 릴리에를 가져온 게 아니라 그 별구름을 가져왔네요. 릴리에가. 워낙 변덕이 심해서 확실치 않다고도 적혀 있었어요. 그래서일까요? 구적에 들어, 유적에 들어왔는데도 별구름 미동도 없어요.
아, 하푸님. 위에서 뭐, 어, 무슨 의식을 하고 있나 보네요. 무슨 신비한 빛이, 어, 하푸님을 둘러, 둘러싸았는데, 어, 이게 뭘까? 제드 크리스탈이랑 뭐가 연관된 것 같은데? 뭔가 잘 받았습니다. 라고 고맙습니다. 라고 수호신님에게 그 기도하는 것 같아요. 섬의 여왕으로서 포켓몬에 위해 사람을 위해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이번 하-, 그 누구냐, 여기 포니섬에는 섬에 왕이 없다고 했는데 여왕이나 이게 섬이 여왕이 왕이나 여왕이 되는 의식인가 봐요. 만약에 제 생각에는 저 돌 있잖아요. 그 돌을 만져가지고 무슨 이상한 일이 안 벌어지면 그 수호신이 선택한 그 섬의 왕이나 여왕을 선택하는가 봐요. 그래서 오, 보고 있었군이라 하네요. 여기서 혹시 섬의 여왕이랑 전투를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섬의 왕이나 섬의 여왕은 수호신이 지키는 섬에서 살고 있는 사람 중에서 선택된다네. 아, 역시 맞았네요. 섬의 여왕을 선택하는 의식. 릴리한테 들었는데 블루오션은 먼 곳에서 알로라 온 지 얼마 안 됐다고 하더군. 그런데도 빛나는 돛을 받았다는 건 특별한 일이란다. 우리 할아버지도 선택되었지만 몇 년 전에 세상을 떠나셔서 섬의 왕은 없는 성, 상태였어. 그래서 이어받으려 했는데 선택되지 못해서 섬 순례를 하듯 각 지역을 돌며 단련했지. 릴리에, 그대가 찾고 있는 섬의 여왕은 여기 있다. 네네, 섬의 여왕님, 전설 포켓몬에 대해 알려주셨으면 해요. 저는 그럼 하푸와 싸워야겠네요. 인륜의 제단에 모여져 있는 솔가레오에 대한 것인가? 어머니가 비스트의 세계로 다른 세계로 사라져서, 사라지셔서 끔찍한 사람이라곤 해도 어머니니까 만나러 가서 한마디 해줄 거예요. 그러니까 전설 포켓몬의 힘을 빌리고 싶어요. 미지의 세계를 오가는 전설 포켓몬의 힘을. 비스트의 세계 말인가? 포니섬에도 나타났던 걸 비스트라고 부르는군. 카프 느지느와 함께 생각, 상대했는데도 힘들었지. 음, 알고, 하고, 알고 있는 것을 가르쳐주마. 알고 있는 거라고는 제단에서 진행하는 의식은 전설 포켓몬을 위해 두 개의 피리의 소리를 내어 힘을 준다는 것 정도란다. 아, 푸우님에게 달의 피리를 보여주네요. 달의 피리예요. 어머니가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오, 울라울라의 호수에 있던 피리군. 나머지 하나는 나시 아일랜드에 있다. 이유는 모르지만 그, 그, 그곳에 두도록 전해져 왔단다. 나시 아일랜드 어디선가 읽은 적 있어요. 포니에서 떨어진 곳에 있는 무인도라고. 좋아, 쇳불도 단김에 빼라고 했다. 단장을 만나러 가자. 바다민족의 마을로 가는 거다. 릴리에는 맘마들을 타고 오너라.
아, 아직 여기서 전투는 하지 않나 보네요. 바로 <laughs> 전투했으면 좋았을걸. 그러면 여기, 어, 바다마을로 돌아가야 되는데 좀 확인하고 가볼게요. 블루오션은 유적의 석상을 만졌다. 아, 아무 반응도 없네. <laughs> 그냥 만져봤어요. 혹시 모를까 해서. 그러면 다시 밖으로 나가고요. 그게 그러면 섬의 왕이 왕, 왕이나 여왕은 유적에서 선택되나 봐요. 섬마다 있는. 이렇게 밖으로 나와가지고, 어, 빨리 공중날개에서 바다마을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 바다마을에 왔는데요. 릴리하고 맘마드가 이미 와있네요. 하푸님, 맘마드도 고맙습니다. 친구를 위해서잖아. 하푸님이 친구, 동경하는 트레이너님 하푸님이. 네, 어, 저 어떤 일이 있어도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나시 아일랜드에 가려면 바다민족의 단장에게 얘기해. 무사하게 빌어줄게. 그럼 다음 목적지는 나시 아일랜드인가봐요. 그리고 이렇게 하푸는 돌아가는 것 같아요. 어, 저도 릴리를 따라서 나시 아일랜드로 빨리 가야 하는데. 아, 나는 안 가도 되는 건가? 그렇다면, 아, 저도 가야 되는군요. 로토무가 가, 가자고 하니까. 그렇다면 제가 그 포켓몬 회복하고 가기 전에 전지충이를 아까 페리퍼 많이 나오는 곳 있잖아요. 하푸의 농장에 있었던 곳. 거기서 그 훈련 좀 하고 릴리를 따라서 그, 그 뭐지? 태양의 피리였던가? 해의 피리. 아, 이름은 모르겠지만 그 나시 아일랜드로 가보겠습니다.